시간은 머물지 않는다. 한시도 쉼없이 변한다. 인간이 견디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은 현재뿐이다. 과거나 미래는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과거는 이미 존재하지 않으며 미래는 아직 오지 않기 때문이다. 스토아 학파가 이같이 주장하고 과거와 미래가 존재하는 것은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생각할 때뿐이다. 다시 말해 이 두 가지는 모두 상상에 지나지 않으며 실제는 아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다. 이렇게 알랭이 그의 행복론에서 강변한다 하더라도 인간은 과거나 미래에 집착합니다. 과거나 미래에 사로잡히지 않겠다 하지만 과거를 기억하고 싶고 미래를 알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회상과 추억 그리고 꿈이 바로 그 기전입니다. 옛 어른들 역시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일은 오늘을 아는 방법이며 미래를 알고자 한다면 먼저 지나간 일을 살피라 하셨습니다. 그 사람의 오늘을 보면 그 사람의 과거와 내일이 보입니다. 그러니 단 한순간을 헛되이 살 수 있겠습니까? 욕지미래인대 선찰연이라. 즉 미래를 알고자 한다면 먼저 지나간 일을 살펴라. If you want to look into the future, look to the past. 이렇게 우리 선현들이 얘기했고 또 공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명경은 소위 찰형이요, 즉 밝은 거울은 얼굴을 살피는 것이요, 왕고는 소위 지금이니라. 즉 지나간 일은 오늘을 아는 방법입니다. 지금 우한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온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온 나라뿐이겠습니까? 전 세계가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럴 때 과거를 돌이켜보고 새로운 지혜를 얻어서 미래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과거 에볼라 바이러스가 그랬고 사스가 그랬고 메르스가 그랬습니다. 우리 다 잘 극복했습니다. 저는 이번 이 바이러스 사태도 역시 잘 극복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주의해야 되죠. 열심히 해야 됩니다. 우리가 꼭 필요한 그러한 개인위생과 그 다음에 필요한 주의는 기울여야 하겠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모든 것이 위축되어서 우리 경제활동이나 사회적인 어떤 활동들이 이로 인해서 필요 이상으로 위축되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슬기로서 우리 잘 극복하도록 하십시다.